이천십사 년 칠월 미국 샌디에고 코믹콘 행사장. 이천십육 년 개봉 예정작 배트맨 대 슈퍼맨 돈 오브 저스티스의 티저 영상이 처음으로 공개되기 전 이 영화의 메가폰을 잡은 잭 스나이더 감독은 두 주연 배우 헨리 카빌과 벤 애플릭을 소개했다. 이어서 그는
Pretty awesome. Also, also we brought like one other person. I brought, uh, also I brought our Wonder Woman.
한 명의 여배우를 단상에 올렸다.
그녀의 이름은 갤 가돗. 스크린 루키에 가까운 그녀가 헐리우드 최고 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까닭은 무엇일까? 이 한 장의 포스터가 그 이유를 말해준다.
이천십사 년 미국 코믹스의 양대 산맥인 디씨와 마블의 경쟁이 그 어느 해보다 치열했던 한 해다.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슈퍼히어로들의 활약이 눈부셨다. 그들 못지않게 스크린을 종횡무진한 이들이 있었으니 슈퍼헤로인, 바로 여성 슈퍼히어로들이다.
사실 티비 시리즈 원더우먼 이후 여성 슈퍼 히어로들은 남성 영웅들을 돕는 조연에 불과해왔다. 그런데 최근 블래위도우 등 슈퍼 히어로를 압도하는 캐릭터들이 등장하면서 여성 슈퍼 히어로들의 존재감이 커지고 있고 스크린에서 그녀들의 비중도 높아지고 있다. 이런 가운데 헐리우드는 앞으로 더 많은 여성 슈퍼히어로 영화를 제작할 계획이라고 한다. 점점 더 스크린을 장악해가는 여성 슈퍼히어로들. 그녀들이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천십삼 년 영국 일간지 메트로는 가장 섹시한 슈퍼히어로 톱 텐을 공개했다. 열 명의 슈퍼히어로 중 여성은 다섯 명. 엑스맨에서 스톰을 연기한 흑진주 할리 베리 구 위, 판타스틱 포에서 인비저블 우먼 수잔 역을 연기한 제시카 알바 팔 위, 투와 어벤져스에서 블랙 위도우로 등장한 스칼렛 요한슨이 이 위를 차지했다. 비록 일 위는 남자 배우에게 양보했지만 그녀는 가장 섹시한 여성 슈퍼히어로에 올랐다. 매력적인 얼굴, 관능적인 몸매, 할리우드 최고의 섹시 여배우들이 캐스팅되면서 스크린 속 여성 슈퍼히어로들은 섹시함의 대명사가 되고 있다.
섹시함만으로 그녀들을 얘기하기엔 부족합니다.
빼어난 미모, 육감적인 몸매 등 배우의 타고난 섹시미를 더욱 돋보이게 하는 요소가 있다. 바로 그녀들의 의상이다. 영화 아이언맨 투에서 일 대 백으로 적들을 물리치던 블랙 위도우. 스칼렛 요한슨은 몸에 완전히 달라붙는 검정색 점프수트를 입었는데 허벅지와 허리에 총과 무기를 장착해 섹시함과 여전사로서의 카리스마를 넘치게 했다. 영화 다크나이트 라이즈에서 캣우먼으로 변신한 앤 해서웨이. 세련된 블랙 의상과 눈 주위를 가린 고글을 착용한 채 바이크로 질주했던 그녀는 문 남성들의 가슴을 뛰게 했고 그 결과 역대 최고 섹시스트 캣우먼이란 호평을 얻었다. 온 몸을 커버해 몸매를 드러내는 경우 못지않게 때론 노출이 여성 슈퍼히어로들의 관능미를 극대화시킨다. 영화 엘렉트라에서 엘렉트라의 의상은 여성들이 가장 가리고 싶어하는 배, 팔뚝, 어깨 부분을 작정한 듯 찢어냈다. 잘 다듬어진 제니퍼 가너의 몸매를 보여주기 위해서다. 영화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 제니퍼 로렌스가 연기한 미스틱을 기억하는가? 그녀는 이 영화에서 파격적인 전신 노출을 감행했다. 의상과 신체 착용물로 가장 확실하게 기억되고 있는 여성 슈퍼히어로는 아마 원더우먼일 것이다. 성조기로 재단한 듯한 핫팬츠에 미국을 상징하는 독수리 무늬의 탑을 입는 그녀. 황금색 티아라로 머리를 장식했고 빨간 힐 부츠로 각선미를 강조했는데, 그럼에도 섹시미 넘치는 여전사보다 사랑스러운 공주, 바비 인형 같은 이미지가 강했다.
Now tell me about Peter Knight.
그런 그녀가 다시 부활한다면 어떤 모습일까? 최근 화제작 인터스텔라의 감독인 크리스토퍼 놀란이 기획한 배트맨 대 슈퍼맨 던 오브 저스티스. 이 영화의 조연으로 등장하게 될 원더우먼은 최근 공개된 포스터에서 원색의 컬러풀한 의상이 아닌 가죽 소재의 옷을 입었다. 옛 원더우먼보다 섹시하고 강인한 이미지다. 두 원더우먼을 비교해보면 패션이 캐릭터 이미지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 알 수 있다. 이제 여성 슈퍼히어로가 되기 위해선 노출 혹은 몸매가 완전히 드러나는 수트를 입어야 한다는 공식이 성립된 것은 아닐까.
슈퍼 액션에 섹시함을 더해주는 의상까지 여성 슈퍼 히어로가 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이것을 빼놓으면 진정한 여성 슈퍼 히어로라고 할 수 없다.
평범한 사람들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하는 그녀들만의 능력, 바로 supernatural power, 초능력이다. 먼저 엑스맨 소속 그녀들의 초능력을 살펴보자. 진 그레이, 그녀의 대표 초능력은 telekinetic power, 마음으로 물건을 움직이는 것이다. 그녀의 엑스맨 동료인 스톰은 날씨를 조절할 수 있는데 허리케인, 눈보라, 번개 등을 만들어낼 수 있다. 또 다른 멤버인 로그. 그녀는 피부 접촉을 통해 상대의 신체적 능력과 기억, 지식 등을 흡수할 수 있고, 미스틱은 신체의 원자와 분자를 변형시켜 다른 사람과 똑같이 변... 배트맨 시리즈의 여성 슈퍼히어로 캣우먼은 고양이와 교감할 수 있는 능력을, 영화 배트맨과 로빈, 우마 서먼이 연기했던 포이즌 아이비는 식물을 조종해서 상대를 공격하는 능력과 간단한 신체 접촉만으로 상대방을 유혹하는 마력을 갖고 있다. 그러나 이들 여성 슈퍼히어로들이 가진 초능력을 원더우먼의 것과 비교하면 빙산의 일각. 초능력에 있어 원더우먼은 갑 중의 갑, 슈퍼갑이다. 태생이 제우스와 히폴리타의 딸인 그녀는 그리스 신들에게서 받은 수많은 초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그녀의 첫 번째 초능력은 초인적인 힘인데 슈퍼맨처럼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 그녀의 두 번째 초능력은 상상을 초월하는 치유 능력. 상처를 입더라도 금세 원상태로 되돌릴 수 있다. 핵탄두에도 상처를 입지 않는 원더우먼. 그녀는 용암에 잠수하거나 극도의 추위나 열기도 견딜 수 있다. 그녀의 세 번째 초능력은 초음속 비행과 스피드. 마하 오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고 자신이 원한다면 초음속 비행도 가능하다. 그녀의 네 번째 초능력은 차원이동. 명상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옮겨 다닐 수 있다. 이외에도 엄청난 언어 구사력과 뛰어난 전투 능력 등 원더우먼은 무수한 기본 능력들을 가지고 있다. 이 모든 능력을 이제 곧 실사 영화에 등장할 새로운 원더우먼도 발휘하게 될지 그 또한 궁금해진다.
섹시하고 강인한 여성 전사들이지만 그녀들 또한 사랑에 울고 사랑에 웃는다는 사실. 제이 차 세계대전의 전쟁 영웅 트레버 소령이 비행기 격추로 아마조네스 왕국에 불시착하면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그린 티비 시리즈물 원더우먼.
트레버 소령을 흠모하는 원더우먼은 그의 비서로 취직해 로맨틱하면서도 맹목적인 내 사랑 지키기에 나선다.
You're in my apartment about fifteen minutes ago.
악당들에게서 사람을 구하는 파워풀한 원더우먼이 어느 순간 남자 문제로 눈물을 흘릴 때 남성들의 보호 본능은 무한 자극된다.
But you figured I'd come.
그런데 최근 등장하는 여성 캐릭터는 여성 히어로의 근사한 롤모델이다. 많은 슈퍼히어로 영화에서 여성 캐릭터가 수동적이고 보호받을 존재로 그려졌다면 블랙 위도우는 캡틴 아메리카와 대등한 위치에서 파트너십을 유지한다. 한편 단순히 도움을 받는 존재가 아닌 멋지고 강한 여성 캐릭터를 위해 헐리우드는 원작의 캐릭터를 과감히 수정한다.
It's time for me to board. Do storyboard. Mandatory thing for you to do. There are some.
영화 토르, 천둥의 신. 원작에서 간호사였던 나탈리 포트만의 직업은 천체 물리학자로 바뀌었다.
For our project this time of year.
I think I left something at the hospital.
캡틴 아메리카 퍼스트 어벤져의 여주인공 페기 카터. 그녀는 남자의 도움 따위는 필요 없는 용감무쌍한 이 차 대전의 여군인데 초능력도 없으면서 캡틴 아메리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이힐을 신은 채 해내는 놀라운 내공을 보여준다. 원작에서 단순한 레지스탕스 멤버로 그려졌던 그녀의 캐릭터는 원작보다 훨씬 발전된 모습이다.
현재 헐리우드 슈퍼히어로 영화들은 칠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미국의 양대 코믹스 디씨와 마블의 산물이다. 때문에 원더우먼 같은 캐릭터는 천구백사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역대 여성 슈퍼히어로의 캐스팅에 있어 가장 성공적인 예는 누구일까? 칠십 년대 티비 시리즈 원더우먼에서 다이애나 공주이자 원더우먼 역을 맡은 린다 카터일 것이다. 미스 월드 유에스에이 일 위 출신인 그녀는 연기를 위해 헐리우드로 갔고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 원더우먼 시즌 일, 이, 삼에 출연했다.
Thief has got.
빼어난 미모 때문에 문남성들의 선망의 대상이었고 지적이면서도 모든 일을 척척 해내는 캐릭터 덕분에 많은 여성들의 사랑을 받았던 린다 카터.
Well, seeing as how the last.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원더우먼 이후 최근까지 몇 편의 영화와 드라마 그리고 유명 뮤지컬 시카고 등에 출연했지만 원더우먼에 가려 이름을 크게 알리지 못했다. 올해로 육십삼 세인 그녀는 시사회 현장이나 자신의 이름을 딴 슬롯 머신 공개 현장에 참석해 여전히 아름다운 미모를 자랑한다.
우리가 기억하는 원더우먼은 린다 카터에 머물러 있다. 그만큼 린다 카터는 캐릭터 원더우먼에 가장 가까운 싱크로율을 자랑하는 반면에 그녀 외에 원더우먼 역을 맡았던 배우들은 크게 빛을 보지 못했다. 만화 원작에만 머물러 있던 원더우먼이 실사로 처음 등장한 것은 천구백육십칠 년 린다 해리슨이 그 주인공이었고, 두 번째 원더우먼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캐실리 크로스비가 연기한 티비 시리즈였는데 린다 카터의 별무늬 수영복풍 의상과는 전혀 다른 스타일로 등장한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육 년 세 번째 원더우먼인 린다 카터가 원더우먼의 대표 이미지로 자리매김한다. 이후 티비 시리즈로 방영될 뻔했다가 전격 취소된 뉴 원더우먼에 캐스팅된 배우는 영화 지 올해 헐리우드 최대 관심사는 이스라엘 출신 배우로 분노의 질주 시리즈에서 지젤을 연기했던 린다 카터의 벽을 넘을 수 있을지, 또한 신세대 원더우먼으로 어떤 모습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초미의 관심사다.
린다 카터가 원더우먼에서 최고의 캐스팅이라면 캣우먼의 할리 베리는 최악의 캐스팅으로 꼽히고 있다. 이천사 년 단독 타이틀을 걸고 영화로 만들어진 캣우먼 캐릭터. 하지만 팬들에겐 재앙으로 기억되고 있다. 작품의 완성도는 아쉬웠고 지나친 노출을 감행한 캣우먼은 부담스러웠다. 섹시미를 은근히 발산해야 하는 캣우먼이 속옷 수준의 의상으로 과도 노출을 했을 때 비난 여론은 높아졌다. 결국 다음 해인 이천오 년 할리 베리는 최악의 여우주연상을 수상했고 소감으로 훌륭한 패자가 될 수 없다면 훌륭한 승자도 될 수 없다는 명언을 남겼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영화는 실패했는데 할리 베리의 출연료는 역대 최고의 금액을 기록했다. 그녀가 캣우먼을 통해 벌어들인 돈은 약 천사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백사십구억 원에 달한다.
할리베리의 아쉬웠던 캣우먼에도 불구하고 캣우먼의 캐스팅은 원더우먼 못지않게 큰 관심사다. 그 이유는 할리베리의 캣우먼 실패를 무마할 정도의 강력한 캣우먼 후보들이 있고 그 계보를 누가 이을지 궁금하기 때문. 실사 최초의 캣우먼은 천구백육십 년 티비 시리즈 배트맨의 줄리 뉴마. 비록 조연이었지만 늘씬한 몸매를 드러낸 검은색 전신 타이즈와 부츠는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Cat burglars were the greatest.
그녀가 보여준 요염한 동작들은 그 이후 등장했던 캣우먼들의 기준이 됐다. 의상의 첫인상은 다소 무서웠지만 볼수록 섹시함을 풍겼고 고뇌와 감정이 극도로 치닫는 장면에선 소름 끼칠 정도의 연기를 보였다.
캣우먼의 비주얼은 물론 선과 악을 넘나드는 인간의 심리 묘사를 완벽하게 소화한 그녀의 연기는 헐리우드의 레전드가 되었다. 미셸 파이퍼보단 약하지만 앤 해서웨이의 캣우먼 연기도 호평을 얻었다. 청순미 가득한 얼굴로 남자를 유혹한 뒤 가면을 쓰자마자 날카로운 고양이로 변신해 치명적 매력을 발산했던 그녀. 춤을 배웠던 만큼 화려하고 유연해야 하는 캣우먼의 동작을 완벽하게 소화했다.
What you owe me.
헐리우드는 이천이십 년까지 스물여섯 편의 슈퍼히어로 영화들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한다.
Carry a show.
그 많은 작품 속에서 린다 카터를 뛰어넘는 원더우먼, 미셸 파이퍼를 능가하는 캣우먼을 만날 수 있을까?
섹시함을 겸비한 치명적 매력의 캐릭터, 상상을 초월한 초능력. 여기에 최고의 캐스팅이 합쳐진다면 그 또한 불가능한 일은 아닐 듯하다.